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처음 베푸신 기적이 있었지요. 그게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기적이죠. 자, 요한복음에는 그 많은 기적 중에 특별히 7가지를 소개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보여주신 기적이 첫 번째 기적이에요. 자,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마을로 가셨는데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면요, 이 가나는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자그마한 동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시골 촌동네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가나에 혼인잔치가 없었다고 한다면 여기는 성지순례객들이 굳이 방문할 이유가 없는 그런 동네예요. 보잘것없는 동네입니다. 자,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그러한 기적을 베푸셨습니까? 이 혼인잔치, 어찌 보면은 인생에서 가장 기쁘고 즐거울 이 날에 포도주가 그만 떨어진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여러분, 이 가나라고 하는 작은 도시에서 기적을 예수님이 왜 베푸셨다고요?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기적을 베푸신 거예요. 자, 이사야 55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목마름의 문제, 결핍의 문제, 부족함의 문제, 갈급함의 문제, 이러한 문제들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게 되면 예수님은요, 어떻게 해요? 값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 부족한 것, 우리의 결핍의 문제, 주님 다 아시잖아요. 그 부족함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고 구하고 찾고 두드릴 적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여러분들 싸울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한 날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핵심이 뭐예요? 물이 포도주가 된 걸까요? 사람들은 이 기적에 환호하지만 저는 그거보다는요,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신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이 머물러야 되고 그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 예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사람들은 문제 해결 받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정작 문제 해결 받고 나면 오늘 여기 말씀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고 났더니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예수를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어요. 믿었어요. 믿긴 믿었어요. 근데 이 믿음이 끝까지 유지가 되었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기적에 환호했지만요, 결국은요, 그 믿음이 오래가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이 기적을 <clears throat> 표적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거지요. 기적과 표적이 좀 다르잖아요. 기적은 눈에 보이는 초자연적인 사건을 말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신 것 기적이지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 기적이지요. 바람과 파도를 향해 잔잔해라 라고 명하셨더니요, 그게 기적이잖아요. 근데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지요? 왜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을 베푸신 이유가 뭐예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사로를 살리신 것, 곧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게 됨을 이 나사로가 다시금 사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졌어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뭘 의미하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 만물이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고 다스리시고 창조하시는 그러한 주권자임을 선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기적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의 핵심이 우리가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 여러분, 기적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기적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어도 그들은 그냥 무리에 머물러 있었지 제자의 자리에까지 나아가지 못하잖아요. 오늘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봤어요. 제자들이 믿었다 그래서. 근데 그 믿음이 오래가지 못하잖아요. 자, 오늘 여기 본문 마지막 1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 목적은요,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바로 목적이 이 속에 담겨져 있는데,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증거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들의 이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루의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가만 보면 여러분, 이 세상은 지금 온전치 못하고 병들어 있고 신음하고 있고 이것저것 무너지고 망가진 그러한 시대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가치관이 붕괴가 되어지고 가정이 해체가 되고 그러면서 결혼과 출산을 포기한 그러한 인구 절벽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죄가 점점 관영해져 가고 악과 어둠이 깊어져가는 그러한 시대 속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이 결혼잔치는 그 어떤 자리보다도 풍성해야 될 그러한 잔치 자리인데, 여러분 이곳에서마저도 결핍의 문제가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가만 보면요, 우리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가 원치 않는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무성해졌고, 그렇게 해서 서로 간의 관계가 깨지고, 그렇게 해서 마음이 상한 채 이 땅에서 주님 주시는 평화를 잃어버린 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의 이러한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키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삶 속에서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요, 갖가지 기사와 이적을 통한 표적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수많은 사람 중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온 것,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영원한 하늘의 유업을 이어받은 상속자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요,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이고 여러분들 받은 은혜 중에 은혜이고 가장 복 중에 큰 복이에요. 그렇잖아요? 오늘 여기 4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좀 뜬금없는 이야기처럼 보이는데 예수께서 여자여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어머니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우리가 여자여 하는 이 말 자체가 예수님이 좀 너무 당신의 어머니에 대해서 하대하는 거 아니야? 근데 그 당시 문화에서는요, 이 여자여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말로 여자여라고 번역해서 그렇지 사실은 이 공손한 호칭이에요. 어머니께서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단순히 모자 관계를 떠나가지고 여기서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좀 약간은 매몰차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이것은 이때는요, 예수님께서 단순히 그냥 모자 관계를 떠나가지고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은 이 땅에 단지 마리아의 아들로 태어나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성령을 통해 잉태하신 것뿐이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구속사, 그렇죠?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구속사적인 의미가 이 속에 담겨 있는 거거든요. 그런 관계로 우리가 해석을 한다고 한다면 이게 결코 매몰찬 표현이 아닌 거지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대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아직 예수님께서 개입할 시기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다는 거지요. 우리가 오늘도 여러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하는 것이 있고요, 여전히 응답하지 않는 것이 있고, 아니면 거절하는 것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모르셔서 그렇게 우리를 애태우게 하시고 그 응답의 때를 지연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지도 생각할 수 없는 가장 좋은 시기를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시기와 인간의 시기가 부딪힐 때가 있지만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기 앞에 내 생각을 접는 것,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요, 하나님의 시기와 때를 기다리는 것이 그게 믿음이잖아요. 오늘도 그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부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의 부족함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예수님의 때는 우리들이 원하는 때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때를 믿음과 순종으로 기다리며 나아가는 거지요. 그게 믿음 있는 자의 자세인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순종은 오늘 여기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데 아귀까지 채우라. 이 항아리가 우리가 성지순례 가서 봤습니다만은 굉장히 큰 항아리예요. 제 키에 한 가슴팍 정도까지 오는 그런 돌 항아리예요. 굉장히 큰 겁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채우는데 어디까지요? 아귀까지, 아귀까지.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기 위해서는요, 그 기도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귀까지 차야지 돼요. 아귀까지 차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는 8절 말씀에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여러분, 지금 돌 항아리에 갖다 부은 물이 무슨 물이에요? 포도주예요? 맹물이에요? 맹물인데 그 맹물을 그냥 갖다 주래요. 그러면 이들이 갖다 주기 전에 한 번쯤 이의를 제기할 수 있잖아요. 맹물인데요? 포도주가 아닌데요? 이걸 갖다 주고 무슨 망신을 당하라고요? 근데 여러분, 갖다 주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9절 말씀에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잔치가 벌어지면 처음에는 안 좋은 것을 좋은 것을 냈다가 나중에 이제 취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안 좋은 것을 줬나 봐요. 식당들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베스트로 나왔다가 추가로 시키면 좀 부실하잖아요. 안 그런가요? 더 주나 요즘은? 보통 그런데 아무튼 여기 지금 10절 후반부에 보니까 그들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최상급 포도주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이 반드시요 최상급으로 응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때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때를 믿음과 순종으로 기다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을 때